자, 여러분들은 여기서 정말 찐 상승이 시작될 거라 생각하시나요? 저는 찐 상승 시작될 거다 생각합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조정은 있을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지금 저점을 끌어올리고 고점까지 뚫어 올린 마당에 고점까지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한 번 더 고점을 높인다면 그 고점의 폭이 더 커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중간중간의 조정에 절대 쫄지 마시고 94.2K까지는 돌파 관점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94.2K를 찍으며 한번 낙폭을 보여줬다가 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예상되는 흐름을 잘 잡아둬야 우리가 시나리오에 맞춰서, 우리가 생각하는 시나리오에 맞춰서 흘러갔을 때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 보니까 제가 이 시나리오를 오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살펴봤으니까 지금 영상에서는 이더리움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고, 자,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기지개 한번 피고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10년차 코인 트레이더 임우혁입니다. 12월 8일 오후 6시 13분을 지나고 있네요. 자, 여러분들 주말이 지나고 월요일은 잘 보내고 계셨죠? 자, 저도 주말 잘 보내고 잘 지내고 있는데, 자, 제가 주말에 말씀드렸던 게 매매는 쉴 때는 쉬자, 적극적으로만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결국 결과론적으로 나와주고 있잖아요. 자, 주말 사이에 어젯밤에는 변동성이 한번 크게 보여지고 상승을 가리키고 있는데, 제가 주말 내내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말에는 변동성이 적을 때는 매매를 그냥 쉬시고 타점이 나올 때나 아, 매매가 정말 필요하겠구나 싶을 때만 매매하셔도 수익을 쌓으실 수가 있으니까 어줍잖은 매매보다는 좀 100% 확신까지는 아니더라도 80% 이상의 생각이 드는 자리들을 적극적으로 공략하셔야 된다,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노하우들, 10년 동안의 노하우들이 별거가 아닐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쌓으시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다 자신하니까 대신에 이 값은 여러분들께 좋아요 하나로만 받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따가 영상 다 보시고 도움이 안 되셨다면 그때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지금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 채널을 보시게 되면 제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며 이렇게 마지막 휩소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조정이 나올 때에도 걱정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게다가 이전 영상들을 보시면 현물은 모아가기가 좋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롱이나 숏이나 이런 것들은 시장 흐름을 보면서 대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주말에는 다음 주 불장 시작된다 이렇게 말씀까지 드렸는데, 자, 정확하게 올라와 주고 있잖아요. 제가 다 결과로만 말씀을 드린다는 거 결과가 좋아야 제 영상에 신빙성이 있고 제 말에 신빙성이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 결과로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런 타점들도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게다가 제 관점이 롱이라고 하더라도 중간중간에 조정이 나올 때 크게 먹을 수 있을 때에는 크게 먹어놔야 다음번 반등장에 내가 뭐 1000불을 들어갈 거 1500불을 들어갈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저는 롱이나 숏이나 뭐 가리지 않고 시장 흐름에 맞춰서만 대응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분할로 수익을 챙겨놨기 때문에 지금도 안전하게 안정적으로 좀 들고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노하우들도 영상에서 풀어드릴 거고, 이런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스터디룸도 공유 드릴 테니까 뭐 성격 급하신 분들은 영상 끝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추세를 보게 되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강조드렸듯이 이 parallel 채널, 이걸 넘는 게 상당히 중요했거든요. 지금 딱 넘어선 시점이에요. 자, 지난번의 흐름을 보게 되면 이전에 지지 라인을 형성하면서 들어 올렸는데 여기서 빅 숏이 나왔고, 그 다음에 반등이 나오면서 종가 마감은 했지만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오면서 한 번 더 끌어올려줬는데 버티다가 밀린 모습. 어제도 저항을 보여줬지만 오늘 올라섰거든요. 자, 이제 우리는 하락을 볼 게 아니라 상승을 꾸준하게 봐야 돼요. 자, 제가 여기 써놨듯이 94.2K까지는 돌파 관점이긴 하거든요. 물론 이 이상으로 올라갔을 때는 super big long이 나올 수 있겠지만 저항이 또다시 나온다면 살짝의 조정 이후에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좀 더 심도 있게 살펴보기 전에 최근에 나왔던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마이클 셰일러의 발언인데 다들 일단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기업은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상황을 살펴보면서 이 마이클 셰일러의 발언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클 셰일러는 비트코인을 8만 달러에 살 수 있다는 생각 자체가 농담이다, 조크라고 말했죠. 또 은행원이 비트코인을 추천할 때쯤이면 그 가격이 벌써 1000만 달러가 돼 있을 것이다, 이렇게까지도 말을 했는데 마지막에는 지금이 비트코인이 99% 할인된 상태다라고 표현까지 했습니다. 자, 이 발언이 단순한 유머다? 아니다? 기다 아니다는 지금으로서는 뭐 유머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뭐 예를 들어 지금 100K 정도, 그 정도도 안 되는데 1000만 달러까지 간다? 솔직히 지금 10만 달러 그 밑인데 100배가 올라야 되잖아요. 물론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제가 가도 한 30에서 40만 달러 여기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이상이 되려면 일반적인 투자자들이 아니라 기관들이 풀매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결과론적으로 유머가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지금 이 발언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최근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자금 조달 전략 때문에 그렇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지금까지 회사채와 전환사채를 발행하면서 확보한 자금 대부분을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데 사용해왔죠. 이 전략으로 2020년, 2021년까지는 엄청난 수익을 만들었는데 최근에는 가격대가 엄청나게 올라왔기 때문에 수익성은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적은 있는데 재무자료를 보게 되면 현금 흐름이 지금 마이너스인 상태고 추가 조달이 없다며 수개월 안에 이 유동성이 부족해질 수 있다는 분석이 많이 나오고 있죠. 게다가 전환사채 전환 가격이 낮게 설정될 경우에는 기존 주주들의 지분이 희석되는 문제도 반복적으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세일러의 이 강력한 비트코인 확신 뒤에는 더 많은 자금을 유지해야만 유지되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비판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여전히 기관 중에서 가장 대규모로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 마이클 세일러의 영향력도 상당히 크다라는 거. 그래서 이걸 두 가지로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의 장기 강세에 대한 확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전략을 정당화하고 시장 신뢰를 유지시키기 위한 메시지, 좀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결국 지금 이 세일러의 발언이 단순한 가격 전망이 아니라 자신의 전략을 유지하기 위해선 시장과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비트코인은 싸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일종의 세뇌 작업이다 라고 볼 수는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 마이클 세일러는 여전히 비트코인이 극단적으로 저평가된 자산으로 보고 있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그 서사 위에서 세워진 기업이라는 거, 이것만 잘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정말 1000만 달러까지 갈지는 좀 보셔야 되겠지만요. 자, 아무튼 비트코인은 좀 살펴봤는데 이더리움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비트코인은 지금 상승 parallel 위에까지 올라왔는데 이더리움은 아직까지는 상승 여력이 열린 상황이라는 거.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는 단숨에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분명 조정은 조금씩 나오면서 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조정이 나올 때나 아니면 그냥 상승하고 나서 눌릴 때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요즘에 관점을 설명을 드리면서 저항대나 아니면 이런 parallel 채널들을 활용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parallel 채널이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parallel 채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급하게 좀 전자책을 만들어 봤거든요. 자, 중요 내용은 이렇게 목차를 가지고 제가 만들었고, 여러분들께서 parallel 채널이 어떤 건지, 기준이 어떻게 되고, 그리고 이걸 또 어떻게 긋는지, 제가 괜히 parallel 채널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관점을 설명드리는 게 아니에요. 정말 유용한 도구다라고 자신하기 때문에 그 도구를 여러분들도 사용해 보셨으면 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 자, 이게 다 완성이 돼가지고 제가 스터디룸에 공유를 드렸고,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링크만 드릴 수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스터디룸을 입장하시던가 이따가 설명드리는 내용에 맞춰서 문의 주시면 제가 이 전자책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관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적은 있는데 3170달러 그리고 3090달러 이걸 왜 기준으로 삼는지 일단 이거부터 말씀을 드리고 시작해 볼게요. 자, 3170달러면 한 차례 이때 큰 낙폭을 보이고 나서 반등이 나왔던 구간인데 3170달러를 못 넘으면서부터 하락세가 더 깊게 나왔거든요. 물론 다음에는 이런 저항대 구간도 존재는 합니다. 그런데 3170달러 여기를 한번 넘어섰잖아요. 지금도 저항을 보이고 있죠. 물론 이거 넘어간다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 3090달러 딱 전고점 가격이죠. 자, 여기서도 돌파를 하기 전에 밀렸다가 지지를 받았다가 밀렸는데 지금은 4시간 봉상으로 지지를 체크하지 않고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여기서 곧바로 올라간다는 생각, 그것도 있을 수 있죠. 그건 관점 2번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무튼 지금 시점에서 3170달러 이거를 못 넘는 4시간 봉이 마감한다? 그럼 3090달러까지는 지지를 확인하고 들어가도 늦지가 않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예상되는 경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딱 저항 맞았죠? 이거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면서 3170달러 다시 체크하지 못하고 내려간다면 자, 여기까지 내려가겠죠. 그 가격이 어디가 될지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는데 자, 아무튼 3090달러를 다시 회복하고 다시 지지받고 올라갈 때 물론 중간에 파동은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지만 아무튼 3120달러 여기를 넘어설 때 들어가도 되고 한번 도전하고 다시 한번 지지받을 때 그때 들어가도 좋습니다. 자, 지금 저항이 명확해진 상황이고 만약에 4시간 봉상으로 종가 마감한다면 그냥 빅롱이 찾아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저항이 나온다면 이런 흐름을 좀 생각해 보면서 들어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때는 1차 TP를 너무 높게 안 잡으시는 게 좋아요. 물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3300달러나 3500달러 이 안에까지는 그냥 단기적인 상승이 나올 수는 있는데 저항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을 챙겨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런데 이게 타점이 오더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정말 진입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스터디룸에서 타점을 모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게다가 저도 이렇게 이 타점에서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도 좀 이렇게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쌓으실 수 있도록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타점들이 오죠. 오는데 이걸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는 게 어렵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스터디룸에서 모두 공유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따가 스터디룸에 입장하는 방법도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이어서 관점 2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점 2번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나서 눌릴 때 들어가는 타점인데 제가 parallel 채널 이걸 중요시 여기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여기서 지지를 받다가 들어 올렸다가 그 다음에 밀면서 한 번도 도전을 못했거든요. 그럼 여기서 돌파를 하더라도 다음 지지라인대를 체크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자, 그래서 3180달러면 딱 지금 또 저항을 맞고 있는 구간이죠. 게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구간들, 그리고 최근에 고점을 한번 갱신하고 나서 버텼던 구간이에요. 그럼 여기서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 다음번에 상승할 때에도 조정을 보일 때에도 지지를 체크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래서 예상되는 경로는 여기서 내려가는 시나리오는 관점 1번으로 말씀드렸지만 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뭐 이런 타점에서 들어가셔도 좋겠지만 차라리 이거 돌파하고 눌리고 다음 뭐 저항을 맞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가다가 한번 꺾일 거예요. 꺾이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타고 그 다음에 이 3180달러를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설 때 3200달러 수준에서 우리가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 타점이 정말 올지 오더라도 어떻게 잡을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정말 타점이 온다며 제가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점이 언제 올지는 몰라요. 게다가 이게 4시간 봉상으로 제가 흐름을 말씀을 드렸지만 이 타점이 5분봉으로 15분봉으로 뭐 이런 타점에서도 나올 수가 있다 보니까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스터디룸 입장하시면 좋겠죠. 자, 아무튼 이때는 1차 TP 값을 3380달러 딱 이 수준이거든요. 자, 이전에도 여기서 저항을 보여줬던 구간이고 여기서 저항이 나온다면 한 번 또 크게 밀고 갈 수는 있어요. 물론 그냥 지금 잡아서 3900달러 여기까지는 그냥 보셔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뭐 현물은 그냥 모아가더라도 선물은 중간중간에 조정이 나올 때 털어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시나리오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2차 TP는 제가 3900달러까지는 보셔도 좋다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복리로 수익을 쌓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죠. 자, 저 또한 아까 말씀드렸듯이 들어가서 중간에 익절을 하고 대부분의 비중을 들고 가곤 있죠. 자, 물론 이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타점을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제가 개발했지만 신호가 뜨고 이게 깃발 신호가 뜬 다음에 신호가 나오게 되는데 깃발 신호가 두 개가 안 나오면 신호가 안 나옵니다. 자, buy 신호가 뜨면 위에는 익절가, 아래는 손절가가 딱 나오게 되죠. 게다가 익절가에 딱 도달하게 되면 타겟이라는 단어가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는 거. 물론 이 보조지표를 활용하시면서 매매를 하셔도 좋겠지만 24시간 내내 차트만 보면서 매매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타점들은 여러분들께 이 스터디룸에서 타점이 나올 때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고 또 제가 예상하는 시나리오대로 흘러갔을 때 그때 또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쌓으시는 데 있어서 정말 편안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보조지표를 공유받는 방법과 스터디룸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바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요.
자, 지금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링크가 하나 보이실 텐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 구글 폼이 딱 나오게 되거든요. 자, 먼저 이 구글 폼에서 제 이름 임우혁 전문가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구글 폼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그 스터디룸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걸 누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제가 빗썸이나 업비트에서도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 요즘에는 뭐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2개에서 3개 정도 많이 말씀드리지 않고 있어요. 이런 것들도 받아보실 분들은 이거 체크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뭐 트레이딩 교육법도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전자책으로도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전자책으로 트레이딩 노하우도 좀 알고 싶다 하시면 이거 체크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보조지표도 이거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보조지표가 상당히 좋은 게 아까 보여드렸듯이 flag 신호가 뜨고 buy가 뜨든 셀이 뜨든 신호가 나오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위에는 익절가가 나오고 아래에는 손절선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는 buy 기준인데, 자, 셀 기준으로는 밑에가 익절선이 나오고 아래에는 손절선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듯이 딱 익절가가 도달이 되게 되면 타겟이라는 단어가 나오다 보니까 차트를 보면서 매매하시기엔 정말 편하시겠죠. 자, 그런데 차트를 24시간 내내 보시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스터디룸에서도 보조지표를 통한 타점이 나왔을 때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용들은 스터디룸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뭐 중복 선택도 가능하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체크하셔도 되니까 원하시는 것에 맞춰서 양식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요, 제 이름이 안 보이거나 이 구글 폼을 작성하는 방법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에 번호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 번호로 뭐 스터디룸 입장하실 분들은 스터디, 뭐 보조지표면은 보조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딱 봤을 때 알아보기만 편하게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참 쉽죠? 어려운 거 없으니까 뭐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의 관점에 대해서 요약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정말 찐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조정. 자, 여기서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왔는데, 자, 이 캔들을 봐볼까요? 이게 하나의 캔들로 보고 이게 하나의 캔들로 딱 보게 되면 이때와 유사한 패턴이라는 거죠. 자, 4일 전에 음봉의 시가 딱 저항받고 있죠. 근데 이걸 돌파를 하면서 마감한다면 이 4개의 캔들로 봤을 때에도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흐름이 나오는지 체크하셔도 좋습니다. 물론 지금 이 음봉까지 체크를 하면서 올라탄다면 정말 super big long이 찾아올 수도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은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조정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기대는 크게 하시되 중간중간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쫄지 마시고 담을 자리에선 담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에는 99K나 100K까지는 무난한 상승 흐름이 예상은 됩니다. 이 음봉을 얼마나 빠르게 먹고 올리냐 그 싸움일 텐데, 저는 단기적으로는 94.2K 여기까지는 올라가고 추가적인 상승이 한 96에서 98K까지, 그 뒤로는 쌓였던 물량들만 해소하면 되다 보니까 99나 100K까지는 보셔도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아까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유지해 주시고 구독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로도 제 관점이 도움이 되셨거나 제 관점에 동의하신다면 아니면 다음번 상승장을 위해서 댓글로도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